주어진 말씀을 통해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는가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설교에 앞서서 하나의 퀴즈를 내보려고 하는데요. 주어진 단어들을 한번 들어보시면서 연상되는 한 장면 한번 떠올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명주실, 붓, 엽전, 마패, 청진기, 공. 이 물건들을 들으시면서 혹시 떠오르는 장면이 있으신가요? 맞아요. 우리 어렸을 때 아이들이 첫 돌을 지날 때 하는 이 돌잡이 상에 올라가는 물품들이 바로 지금 이야기했던 명주실에서부터 공까지입니다. 한국의 문화에서는 첫 돌을 맞이한 나의 자녀가 어떻게 인생을 살지 궁금해하는 마음, 또 그들이 정말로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런 것들을 올려놓고, 부모가 원하는 것들을 막 올려놓고 아이들이 그것을 이뤄가는 삶을 살기 바라는 마음으로 돌잡이를 많이 진행하게 됩니다. 건강과 장수, 재물과 명예, 성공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대표하는 물품들을 올려놓고 돌잡이를 진행하게 되죠. 물론 돌잡이는 하나님과 전혀 연관이 없습니다. 특히나 그리스도인에게 돌잡이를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런 건 신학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내려놓고, 저도 사실 돌잡이를 했고요. 저의 아들도 돌잡이를 다 했습니다. 이준이도 돌잡이를 했고요. 민준이도 돌잡이를 했어요. 이게 바라는 마음으로 한 게 아니라요. 아니면 제비를 뽑는 마음으로 하나님 이런 인생이 될까요? 궁금해하는 마음으로 한 게 아니고요. 단순히 이준이가 커가면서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그 대화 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그냥 재미 삼아서 했어요. 그리고 모신 어른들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그냥 어떤 재미를 위해서 진행을 했었거든요. 참 특이하게도 그 돌잡이 순간에 제 마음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아, 이왕이면 돈을 좀 뽑으면 좋겠다. 이왕이면 좀 청진기, 의사, 이런 거 뽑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좀 들기 시작했었어요. 아마 성도님들이 돌잡이를 아마 진행해봤다면 그런 내가 원하는 것들이 아이가 뽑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들이 아마 생겼을 것 같아요. 저희 이준이는 결국에 5만 원권 지폐를 뽑았습니다. 마음이 얼마나 기쁘던지요. 또 우리 민준이는요, 골프공을 집었어요. 제가 속으로 아, 돈이 없는데 골프 어떻게 가르치지? 이런 생각도 <laughs> 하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 어른들은요, 내 아이가 내가 이루지 못한 것을 이뤘으면 좋겠다, 내가 가지지 못했던 것들을 가지면 좋겠다는 마음들이 계속돼서 투영되게 돼요. 그 대표적인 장소가 바로 이 돌잡이 자리고요. 또 매일매일 인생 가운데 아이들을 가르치는 순간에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투영해서 아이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걸 아이들이 가졌으면 좋겠다. 어떻게 하면 내 아이가 좋은 것을 가질 수 있을까? 이런 마음들이 계속해서 마음들에 생성되게 되죠. 그게 아마 우리 부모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잠언도요, 이런 마음으로 사실 쓰여졌어요. 세상의 모든 지혜를 가지고 있던 이 솔로몬, 세상의 가장 높은 지혜를 가졌던 솔로몬이 기록했던 이 잠언, 물론 저자는 여러 명이라고 표현도 하지만요, 일단 대표적인 저자인 솔로몬만 봐도 세상 가운데 가장 지혜가 높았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랬던 솔로몬이 자기 아들에게 내가 가진 지혜들을 그대로 전달하면서 내가 가졌던 모든 것들을 아들도 가졌으면 좋겠다. 내가 원했던 걸 가졌으니 아들도 어떻게 하면 원하는 걸 가질 수 있게 할까? 이런 마음으로 아마 작성됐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본문에도 내 아들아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면 이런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게 바로 솔로몬의 마음이었고요. 또 이게 바로 부모들의 마음이고, 그게 바로 지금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마음이죠. 하나님은 자기의 자녀들이 정말로 풍성하게, 풍요하게 모든 것을 가지기 원하실 겁니다. 아마 그런 마음으로 이 잠언이 우리에게도 전달되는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좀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우리는 과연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의 본문은 총 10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절씩 나눌 수가 있어요. 1절과 2절, 3절과 4절, 5절과 6절, 그리고 마지막 9절과 10절. 사실 문단으로 나누기에는 12절까지 나눠야 정상입니다. 희한하게도 개역개정만이 좀 10절까지 끊어놓는 경향이 좀 있는데요. 많은 주석가들도 또 저도 본문을 계속 보다 보니까 12절까지 문단으로 좀 형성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그런 걸 떠나서 오늘 본문이 일단 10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안에서 저희가 한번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본문을 계속해서 좀 보다 보면 1절부터 10절까지 계속 보다 보면 반복되는 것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패턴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홀수절과 짝수절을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홀수절은 조건들을 이야기합니다. 뭐뭐뭐뭐 하면, 그리고 그 짝수절은요, 무엇을 이루게 될 것이다. 보상의 내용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 이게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서 짝수절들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우리가 원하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절을 보면 장수의 내용들이 있고요. 4절을 보면 인정, 나의 명예와 같은 내용들이 좀 나옵니다. 또 6절을 보면 형통의 삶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하고, 8절을 보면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 10절은 누구나 원하는 이 부유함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성도님들이 벌써부터 쉽게 접근이 될 거예요. 아, 홀수절이 조건절이니까 홀수절대로 하면 짝수절의 내용들을 내가 얻을 수 있겠다. 원하는 것을 내가 이렇게 얻어야 되니까 1절을 보면서 1절의 삶을 내가 살아야지. 이런 바로 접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본문을 계속해서 보니까 이렇게 접근한 것이 진짜 위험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을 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 두 단계로 좀 나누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첫 번째 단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첫 번째 단계는요, 바로 본문이 기록하는 바 하나님의 방법을 기억해야 합니다. 조건절이라고 말하는 홀수절을 유심히 살펴보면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장수를 위해서는 좋은 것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가르치는 게 우리의 사회입니다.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운동도 해야 되고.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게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모든 것을 계속해서 보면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서점에만 가도 사람의 노력으로 이루는 것들에 대한 내용들이 참 많이 나오지만 가장 높은 지혜라고 표현한 이 성경 잠언에서는요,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세상의 방법과는 전혀 결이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한 차원 더 올라가야 됩니다. 세상이 말하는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올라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곧 오늘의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복음적 사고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을 기억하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겁니다. 홀수절들을 1절, 3절, 5절, 7절, 9절들을 계속 보시면 하나님을 신뢰해야 되는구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을 계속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것을 계속 듣다 보면 점점 우리가 또 다른 잘못된 방법으로 적용을 하기 시작합니다. 감나무에 누워서 입을 벌리고 있으면서 떨어지는 감을 원하는 마음으로 무슨 상황에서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다리면 되지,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감기와 감기약으로 오늘의 본문을 조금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혹시 감기 걸리시면 무엇을 찾으신가요? 저는 약을 찾고 주사기를 찾고 그리고 의사를 찾습니다. 이게 우리의 일상화된 방법인 것 같아요. 주사를 맞아야 내 감기가 낫고 약을 먹어야 감기가 낫는다. 이게 세상의 방법이라고 하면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이라고 잘못 오해하기 시작하면 이렇게 접근이 될 거예요. 아, 그러면 약을 먹지 말고 기도를 해야겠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 신뢰하는 거고 하나님 의지하는 거니까 내 감기가 낫겠지. 그런데 저는 그렇게 해석하는 걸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본문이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다른 방법이에요. 그것은 바로 약을 만드시고 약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고 이 땅 가운데 약을 먹을 수 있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일반적인 방법으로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생각하고, 또 그 약을 먹으면서도요, 이 약이 나를 낫게 한다는 것이 아니라 약을 먹을지라도 그 약을 내 몸에 반응하게 만들고 그것이 온전하게 내 몸에 흡수하게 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을 수 있게 된다는 것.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겁니다. 세상의 방법을 버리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방법 가운데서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그것을 바로 오늘의 본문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요, 날마다 하나님이 이렇게 신뢰할 때 원하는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께 신뢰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 너무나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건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누군지 아는 것. 하나님을 향한 나의 지식들이 늘어갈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들이 늘어갈 때, 정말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이 성경에서 찾아갈 때 온전히 어떤 방법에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동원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오늘의 성경을 통해서 또 날마다 우리가 교회에서도 진행하고 있는 온바이블이나 혹은 미라클 모닝, 큐티를 통해서 항상 말씀을 접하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아가고 그 아는 지식을 통해서 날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원하는 것을 얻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는 방법은요, 그리스도의 은혜에 기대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가만히 홀수절들을 살펴보면 특이한 점들이 있는데요. 바로 수치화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보상을 위한 대부분의 조건들은 되게 수치화되어 있습니다. 짜장면 10그릇에 탕수육 하나, 이렇게 항상 우리가 보상을 받게 되잖아요. 보상을 위한 조건들은 항상 수치화되어 있어요. 그런데 오늘의 홀수절들인 1절부터 9절까지의 내용들을 보면 절대 수치화할 수 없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걸 우리 삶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만약에 우리가 얻는 보상을 위한 조건들이 이런 거라면 성도님들 어떻게 반응하시겠어요? 짜장면을 시켜 드시고 주방장의 요리에 감탄하시는 그 감탄이 크면 탕수육 하나, 어떻게 그 보상을 받아내시겠어요? 되게 애매할 겁니다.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그러기에 모든 조건들은 사실 수치화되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성경을 보면요, 절대 수치화되어 있지 않아요. 우리 한번 성경 한번 읽어볼까요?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많은 성도님들 이걸 딱 보면서 바로 율법주의적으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아, 11조를 많이 내면 내가 곳간이 차는구나, 내 포도즙이 넘치는구나, 내가 부유해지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11조를 많이 해야 되겠다. 잘못된 적용이 지금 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9절을 다시 한 번 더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를 공경하라. 사실 핵심은 여호와를 공경하라는 의미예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수치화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10의 1조, 아니 10의 3조를 드리고 10의 5조를 드리면 우리가 부유해진다는 뜻일까요? 더 많이 공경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 이건 너무나 중요한 해석의 틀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또 아이들이 자라남에 있어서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누리는 방편으로 너무나 많은 율법주의적인 가르침을 하게 됩니다. 보상의 모든 것들에 대해서 수치화를 해서 예배에 많이 참석하고 예배를 빠지지 않고 기도를 많이 하고 헌금을 많이 내면 하나님께 그 많은 것들을 받을 수 있어라고 잘못 가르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도 그렇게 해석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하는 것. 절대 하나님의 보상에는요, 수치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조건들이 수치화된 것이 아니라 사람이 어떻게 하든 채울 수 없는, 우리가 공경하는 것을 사람이 어떻게 다 완성할 수 있을까요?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1절부터 9절까지의 모든 조건들을 어떻게 사람이 다 완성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그 신뢰한다는 것을 어느 수준까지 신뢰해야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절대 수치할 수 없는 내용이에요. 이것을 볼 때마다 우리의 부족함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대해야 하는 거죠. 나는 절대 채울 수 없다. 내가 하나님을 절대 만족할 수 없다. 유일하게 만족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 한 분이다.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이 모든 보상들을 믿음으로 내가 수납할 수 있구나. 여기까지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오늘의 비밀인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이미 장수, 아니 영원한 삶을 받은 존재입니다. 또 너무나 큰 부유함을 받았어요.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상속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이 삶을 살기 위해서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얻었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또한 나의 아이들에게 장수하는 비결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부유해지는 비밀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모든 것이 그리스도에 담겨 있고 그리스도가 나의 것이 될 때 이 모든 비밀들이, 모든 보상들이 우리 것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노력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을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아이들에게 그러한 것을 가르치는 것들이 아니라 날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리스도의 은혜에 기대하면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받아 누리는 우리 하늘꿈 성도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길 소망하는데요. 주님 손에 맡겨드리리라는 찬양입니다. 찬양의 가사가 너무 좋아서 함께 찬양을 하면서 기도하길 소망해요.